이제 아이템을 이것저것 찾아보고 있었는데 제가 맨 처음에는 그냥 진짜 공차라는 프랜차이즈가 공차가 좋아서 이제 나 공차를 차리겠다라는 그냥 진짜 아무런 뭐 없이 그거 하나만 보고 이제 시작을 한 건데 이제 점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에서 창업을 해서 이 공차를 차리면 내가 이제 그걸로 다른 거를 이제 점점 더 다른 거를 이렇게 할 수 있을까를 이렇게 하나둘씩 또 따져보면 이제 하나둘씩 이제 안 맞기 시작 들어가는 거예요.
네. 공차. 좋죠? 음, 네. 아, 어, 음, 네. <laughs>
그러면 이제 공차를 이제 잠깐 내려놓고 이제 투썸에도 생각했다가 막 이제 또 이거는 또 이제 네 이제 또 이제 네 돈이 많이 드니까 또 네 너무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저 이제 개인 제 원래 제 목표는 프랜차이즈든 제 가게든 여러 개를 해서 그걸 좀 모아가지고 제 이름으로 제 개인 거를 내는 게 제 목표거든요.
투썸? 그건 돈이 많이 드니까. <laughs> 현실과 너무 멀고, 아, 씨. 음, 프랜차이즈 사업을
프랜차이즈까지는 생각은 안 했지만 그냥 제 개인의
생각 안 하지만, 아, 내 브랜드.
네네네 제 브랜드를 갖는 게 그게 제 목표인데
좋죠. 좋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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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아 처음부터 제 개인을 해야 되나?
음,
이제 또 이제 돈이 또 이게 많이 드니까 그렇게 생각하다가 지금 이제 다시 원점으로 온 상태거든요.
음, 맞아. <laughs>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방향을 좀 잡고 다시 한번 봐야 되는지.
음, 이제, 상황의 조건들이, 뭐, 이제 공부 조금 해서 아시겠지만, 내가 창업해서 성공할 수 있는 조건이 우리가 셀 수 없이 많이 있잖아요.
음, 네.
세지도 못해. 내가 모르는 것도 있으니까 어디에선가 뭐 또 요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 이제 그런 걸 다 따지고 봤을 땐, 이제 개인이 하려고 하는 아이템이 분명히 뭐 잘 이미 연마되어 있고 준비가 되어 있다면, 네, 이걸로 과연 개인 창업이 가능할까? 이렇게 생각할 수, 여기서 이제 판단할 수는 있는데 지금은 그게 없는 상황이니까 일단 프랜차이즈, 좋은 프랜차이즈, 또 배울 수 있는 그 유통이라든지 또 뭐 본사와 가맹점 간의 이 매뉴얼을 내가 직접 체득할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게 아니에요. 네. 음,
가맹점을 하다 보면 아, 그러다 보면 내가 생각하지도 않았던 프랜차이즈 사업을 생각하지도 않았는데 이제 운영하다 보면 와, 내가 주스의 대표가 되거나 뭐 메가커피의 대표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그러려면 그런 차원에서도 두 가지죠.
음,
하나는 약간 좀 안전하게 창업을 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는 프랜차이즈를 선택하는 게 좋을 수 있고요.
음,
물론 좋은 프랜차이즈, 그리고 두 번째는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내가 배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 절호의 기회니까 그런 면에서는 프랜차이즈 창업하는 게 더 안전할 수는 있어요.
음.
기회도 더 열려 있고. 근데 내가 혼자 뭐 아이템 만들고 뭐 상품 만들고 가격 설정하고 어쨌든 그 가게가 알려지려면 마케팅이 필요한데 본사는 그 인지도가 있다 보니까 이제 소비자들이 뭘 먹을까 하다가 결국 선택하는 게 야, 그래 저거 먹자. 이게 이제 안전성을 고려하는 거거든요. 소비자 입장에서. 그러면서 프랜차이즈가 좋을 수도 있다. 좋다는 건 아니지만 좋을 수도 있다. 근데 자기한테 맞는 아이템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거랑 결합이 되면 좋은데 내가 단 이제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라 그러면 잘할 수 있는 걸 선택하는 게 좋아요. 좋아하는 거는 내가 돈 주고 사 먹고 잘할 수 있는 돈 버는 게 중요한 거니까 내가 돈을 잘 벌 수 있는 거.